저희가 앞에서 살펴본 네 가지 상황을 종합을 해보면요. 제가 각각의 요소를 그 장면들에 조금씩 넣어놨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눈치를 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학습이란 무엇인가? 물론 학자들마다 굉장히 다양한 정의를 가지고 있는 개념입니다. 그런데 이제 학습 심리학에서의 대부분의 학습 심리학자들이 동의하고 있는 그런 개념들에 대한 요소를 한번 광범위하게 살펴보면요. 어떤 경험의 결과를 통해서 발생을 한다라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러한 변화가 행동이나 사고의 변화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습의 결과, 이런 행동이나 사고의 결과가 지속적으로 나타나야 한다. 이제 이 세 가지 요소들을 제가 차례대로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봤던 영상들 중에 여러분들 도둑질하는 기술, 과연 학습인가 라는 부분 말씀을 드렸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맨 처음에 제가 학습 심리학에서의 개념은 굉장히 광범위적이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다만 교육같이 이런 교육 장면에서의 학습은 굉장히 좁은 의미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바람직하다와 같이 가치 판단이 들어간 부분은 광범위한 학습 심리학에서의 개념이 아니고요. 교육 장면같이 그러한 협소한 의미에서의 학습은 이렇게 바람직한 행동의 변화 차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다루지 않고요. 이렇게 세 가지 중요한 특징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학습의 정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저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제가 먼저 언급을 해드렸죠. 그래서 학습이란 강화된 연습 혹은 경험의 과정을 통해 일어난 비교적 지속적인 행동 변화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학자들마다 이 용어 선택이나 여기서 중요하게 짚는 포인트들이 조금씩은 다를 수 있는데요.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 가지 중요한 그 포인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조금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기서 이제 먼저 끊어서 살펴보면요. 강화된 연습 혹은 경험이라는 단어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강화된 연습이나 경험의 과정을 어느 범위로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 제가 이제 가져온 개념들 여러분들 다 개념 정리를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면 해보실 수 있을 그런 이제 단어들이죠. 근데 조금씩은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 차이를 또 얘기한다라고 하면 뉘앙스가 약간씩 헷갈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다루고자 하는 범위는 바로 여기 있죠. 학습이라는 개념은요, 여러분들께서 헷갈리실 수 있는 부분들이 이 발달이라고 하는 모든 변화를 포함하는 그 발달이라는 개념에서 파생이 됐다, 포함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저희가 분류하는 이유는 뭘까요? 네, 여기 앞에서 성장이나 성숙에 대한 개념은 이 학습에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성장이 뭐고 이 성숙이 뭔가에 대한 부분들 제가 뒷부분에 조금 더 학습과 유사하게 생각할 수 있는, 하지만 구별돼야 되는 개념 정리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저희가 학습은 이 발달의 굉장히 큰 범위에는 들어가지만 이 성장과 성숙은 아니구나 라는 부분 정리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학습은 지속적인 것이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됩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어떤 약물, 운동, 이런 피로, 질병, 사고 이런 것들에 의한 변화는, 일시적인 변화는